안녕하세요. 꽃님이 식물 이야기. 오늘 영상은 감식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요즘은 시골은 물론이고 도시에서조차 감을 흔히 구경할 수가 있어요. 여기저기 이렇게 감이 있는 곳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올해는 감이 대풍년이셨어요. 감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 어, 가격이 저렴할 때 감식초를 많이 담아 놓고요. 온 가족이 이렇게 건강에 좋은 감식초를 먹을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감식초 많이 담아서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에, 자, 감식초 담그는 법은 아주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자, 감은 어, 어떤 종류라도 괜찮아요. 뭐 감 종류 중에서 뭐 대봉도 있고 어, 동이도 있고 상시, 반시, 월이, 고염 뭐 다양하게 있지만요. 고염 같은 경우는 뭐 산에 있어서 약효는 굉장히 좋다고는 하지만 어, 구하기도 어렵고 양이 또 조금밖에 안 나와요. 왜냐하면 그 고염은 아주 저기 감이 작은 조그마한 그 야생감이라서 양이 그 식초 양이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효능은 좋지만 어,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고염은 뭐 이렇게 좀 제가 강한 강하게 추천드리지는 못하겠고요. 그 이외에 뭐 감은 어떤 감이라도 괜찮아요. 자, 우선 감을 구하실 때 감은 상처가 없고 깨끗하고 단단하고 잘 익은 것으로 고르셔야 되고요. 덜 익은 것은 산도가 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풍미가 별로 좋지가 않으니까요. 잘 익고 어, 좋은 질 좋은 감을 구하신 다음 유리 항아리보다는 옹기 항아리에 담으시는 게 좋아요. 옹기 항아리는 어, 공기가 잘 이게 소통되는 그런 그 용기이기 때문에 발효가 쉬워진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 용기에 어, 담으신 다음에, 아, 근데 참 담기 전에 한 가지 빠뜨렸네요. 감을 우선 씻어서 볕이나 그늘에 하루 정도 충분히 바짝 말리셔야 돼요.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어, 그 감은 또 주의하실 점이요. 꼭지를 따시면 안 돼요. 꼭지에 영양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고요. 또 꼭지를 따게 되면 그 꼭지 딴 부분에 상처가 생겨서 거기에 균이 들어가면서 감의 풍미와 어, 산도가 또 영양소가 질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감은 꼭지를 따지 말고 그대로 어, 담으셔야 되고요. 어, 감을 담근 항아리 뚜껑은 천으로 잘 묶어 주셔야 돼요. 어, 벌레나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끔요. 그리고 그늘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어, 두시면 되는데요. 혹시나 뚜껑을 이렇게 꼭 눌러 덮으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통기성이기 때문에 이 감을 발효하는데 초산은 통, 통기가 잘 돼야만이 초산균이 잘 발효되기 때문에 공기가 어느 정도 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늘에 예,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육 개월 정도 어, 숙성을 시킨 다음 육 개월 뒤에 과육과 식초 국물을 분리시킨 다음 다시 육 개월을 또 그늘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후숙을 시키는데요. 이때는 어, 산도와 풍미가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이때부터 감식초를 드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일 년 정도 숙성을 완전히 시켜서 드시면 더욱 좋겠지요. 예, 자, 감이 좋다는 것은, 어, 감식초가 좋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다른 과일로 만드는 뭐 어떤 것이든 뭐 곡물이든 뭐 어떤 종류든 당질을 포함하고 있는 식물은 다 식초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과일을 식초로 만들기가 가장 좀 쉬운 편이고요. 어떤 양도 많이 나온, 나오는데요. 특히 감은 이 중에서도 당질을, 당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감식초의 양과, 양과 식초 양과 또 이 풍미와 산도가 또 색상과, 색상도 굉장히 먹음직스럽고요. 어, 제가 담아본 여러 가지 어떤 과일 중에서 가장 으뜸이었던 게 감식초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감식초가 더욱더 매력적인 것은요, 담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감식초 담기가 과일 식초 중에서 가장 쉬워요. 그래서 가격도 또 저렴하고 비싸지 않으니까 꼭 감식초 많이 담아서 온 가족이 건강을 위해서 드시도록 합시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 다음 영상 때는 감식초나 식초의, 식초가 건강에 어떻게 좋은지에 대해서 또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 다음 영상 때 또 뵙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